여러분이 이 어플 안 까시면 병원 진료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올해 5월 20일부터 병원에서도 본인 확인 등록제가 시행됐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병원 진료를 볼 때 단순히 저 이름, 성별 이렇게 진료를 볼 수 있었다면, 이제는 본인 신분증을 지참해야만 병원 접수가 가능합니다. 그동안에는 유예기간이라고 해가지고 기간이 있어도 신분증이 없어도 이렇게 병원 진료를 해주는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법이 시행돼가지고 신분증이 없으면은 병원 진료를 못 받는데요. 그래가지고 이게 여자 같은 경우는 가방을 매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신분증도 항상 지참하는 경우가 있지만, 남자 같은 경우는 신분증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제가 신분증이 없어도 병원 진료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병원을 갈 때 신분증을 꼭 들고 가야 되는데요. 이제 신분증을 맨날 챙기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갑이나 이런 곳에서 신분증 같은 거를 항상 소지할 수 있지만, 남자 같은 경우는 가방이나 이런 것들을 안 들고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 신분증 갑자기 병원 방문할 때 놓고 가서 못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럴 때 우리가 다운받아야 되는 어플이 있어요. 모바일 건강보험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검색을 하신 다음에요, 제일 위에 보시면 모바일 건강보험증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설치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자, 그러시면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가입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이나 이런 것들이 표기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이제는 접수나 이런 것들을 하려면 선생님 신분증 주세요, 주민등록증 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이제 이 건강보험 어플로 들어가 가지고 QR코드, 바코드 요거 제출하기를 누르면요, 자, 내게 자동으로 요렇게 뜨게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편의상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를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내 핸드폰에 넣어 놓으면 어느 병원을 가시더라도 신분증 없이 이 모바일 신분증으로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꼭 다운받아 가지고 핸드폰에다가 넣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나이 드시고 뭔가 힘드신 부모님이 있으시면 자녀분들이 이렇게 모바일 건강보험증을 받아가지고 핸드폰에다 깔아주시면 훨씬 부모님들이 편하게 병원 생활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녀분들도 부모님한테 이거 꼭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잘 보셨나요? 이처럼 모바일 건강보험증이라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이거를 확인해가지고 핸드폰으로 설정을 진행을 하시면 내 개인정보 등록을 손쉽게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전자지갑, 그러니까 전자신분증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건데요. 전자신분증도 여러 가지 어플을 통해서 이용을 했었잖아요. 하지만 이 모바일 건강보험증 하나로 통합되게 만들어 놔가지고 우리가 병원 진료를 이용할 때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래서 이거 만드는 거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만일 내가 병원을 재료 갔는데 신분증이 없어서 못한다 그러면은 바로 한 3분 정도면은 이 모바일 어플에 내 개인정보를 넣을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휴대폰 인증만 통하면은 내가 바로 등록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만약 병원을 갔는데 실수로 신분증을 안 갖고 왔다 그러면 이거 바로 가입하셔가지고 한번 이용해 놓으시면 앞으로 병원 갈 때는 이것만 보여주면 되니까 이거 꼭 깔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병원 갈 때 꼭 깔아야 되는 어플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